오늘 시간엔 단항식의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항식의 곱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곱셈은요. 자, 단항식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삼 엑스 이런 걸 단항식이라고 그러고, 이쪽에 이 와이 이런 걸 단항식이라고 그러니까 얘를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쉽게 말하면 수와 수끼리 먼저 곱하시고요. 문자는 뒤에 나중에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자, 이건 매우 쉬운 유형이니까 그렇다면 부호가 있는 유형들은 어떻게 하느냐? 자, 예를 들면 마이너스 칠 엑스와이 곱하기 팔 엑스와이의 제곱이다. 자, 요렇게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얘도 단항식이고 얘도 단항식일 때, 자, 순서가 있어요. 일단 아주 쉽게 생각하면 부호 먼저 결정을 하십니다. 부호. 자, 부호 먼저 결정하시고 그 다음에 숫자 먼저 계산을 하십니다. 음, 뭐 유식한 용어로는 계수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 사실은 계수라는 의미가 마이너스 칠하고 팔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가 아직 여러분 어린 중학생 이 학년이니까 틀리지 않는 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계산을, 어, 방법을 알려드릴 거야. 부호 결정, 숫자 결정, 문자 결정. 그 다음 문자가 바로 앞에서 배웠던, 어, 지수 법칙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칠하고 팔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일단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다 해볼게요. 마이너스 먼저 뽑아주시고요. 칠하고 팔을 곱하십니다. 이렇게 칠하고 팔 곱하시고요. 그치? 곱했다고 치고, 그 다음에 x는 여기 x하고 x 있으니까 x가 두 번 있는 것이고요. y 한 번 있고 여기 y 두 번 있으니까 y 세 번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한 번에 쪼로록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십육의 x의 제곱에 y의 세제곱이다. 자, 요렇게 여러분이 풀어나가시면 단항식의 곱셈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 가능하시겠습니까? 자, 기억해 보십니다. 제일 먼저 부호 결정, 그 다음에 숫자 결정, 그 다음 문자 결정. 자, 요렇게 들어가시고요. 자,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것들을 해볼게요. 거듭제곱이 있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듭제곱. 그쵸? 음, 자, 이 에이 곱하기, 아, 거듭제곱 조금 나중에 할게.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다. 뭐 이런 거. 그럼 자, 요거는 이하고 마삼이니까 부호가 마이너스죠. 그리고 이, 삼 곱하니까 육이 돼버리고, 문자는 지수 법칙을 적용하라. A가 한 마리 있고 여기 두 마리 있으니까 A가 세 마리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다. 되시겠죠? 그 다음 이제 분수 있는 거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십 엑스제곱 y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뭐 엑스와이의 네 제곱이다. 얘를 계산해보자. 자, 제일 먼저 부호 결정하라고 그랬죠? 음, 제일 먼저 뭐라고요? 부호부터 결정하라. 어, 부호부터. 그 다음에 계수끼리 결정하라. 그 다음에 문자다. 어, 근데 부호랑 부호를 포함한 용어가 바로 계수다.
근데 여러분이 계수란 말이 아직 좀 익숙치 않을 거야. 그래서 그냥 부호 결정, 숫자 결정, 문자 결정. 요렇게 쉽게 응, 부호 결정, 숫자 결정, 문자 결정. 자, 요렇게 합니다. 자, 마마니까 플러스로 변해버리시죠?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니까 부호가 플러스 쓰지 마시고 십하고 이분의 일 먼저 곱하니까 그렇지, 오가 되고요. 머릿속으로 이 정도는 하셔야 된다. X는 두 마리, 한 마리니까 세 마리고요. Y는 다섯 마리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오엑스의 세제곱, Y의 오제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유형은 거듭제곱이 있는 녀석을 해보겠습니다. 거듭제곱이 있는 녀석. 자, 마이너스 x제곱 y의 세제곱하고요. 조금 복잡하죠? 이엑스와이의 세제곱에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우선순위가 있어요. 어, 거듭제곱이 있으면요, 이거보다 더 먼저 하셔야 돼. 더 우선순위야. 거듭제곱이 있으면 거듭제곱부터 해라. 자, 그럼 얘부터 먼저 처리하면, 어, 우리가 A, B의 N승 공식은 어떻게 됐어? A의 N승, B의 N승 요렇게 했잖아. 따라서 마이너스의 세제곱이니까 부호가 마이너스일 것이고, X는 요거 두 개 곱할 것이고 가로가 있으니까 Y의 세제곱이고 얘도 이의 제곱이니까 사야. 이를 제곱하고 X도 제곱하고 Y는 육 제곱이다. 요렇게 간 다음에 여기까지 왔다면, 그렇지, 아까 처음에 나와 있는 문제가 요 정도 수준이었잖아요. 거듭 제곱을 먼저 벗겨라, 요런 얘기입니다. 자, 부호 결정입니다. 부호 마이너스고요. 숫자 결정입니다. 사고요. X는 X의 육하고 X의 육하고 X의 제곱하고 하니까 X의 몇? 그치, 팔 제곱이 되겠고요. Y는 삼하고 육하고 하니까 Y의 구가 되겠습니다. 됐죠? 됐습니까? 음, 그래서 정답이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사, X의 얼마? 팔, Y의 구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어, 자, 그래서 어, 뭐였어? 우리가 단항식의 곱셈을 해보았습니다. 됐죠? 자, 이번엔 나눗셈으로 빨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항식의 나눗셈. 자, 나눗셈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일단 첫 번째, A 나누기 B를 이렇게 B분의 A꼴로 계산해라. 이런 방법하고요. A 나누기 B를 A 곱하기 B분의 일로 계산해라. 결국은 같은 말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 계수에 정수만 있을 때, 계수에 정수만 있을 때, 그쵸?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계수에 분수가 있을 때, 계수에 분수가 있을 때는 역수 계산해라. 이렇게 표현해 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니겠어. 육 에이비 나누기 삼 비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숫자, 숫자 계수의 분수가 없죠. 요럴 때는 어떻게 뒤에 거를, 그렇지, 뒤에 거를 분모에 쓰시고 앞에 거를 분자에 쓰신 다음에 순서를 맞춰서 써준 다음에 약분하시면 돼. 삼하고 육 날리니까 이고요. B가 날라가서 A만 남습니다. 그죠? 너무 쉬웠나? 이거 너무 쉬웠고요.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팔 엑스 제곱 y 나누기 마이너스 사 엑스다 이거 해볼게. 자, 얘도 계수에 팔하고 마이너스 사니까 분수가 없잖아. 따라서 a 나누기 b는 b분의 a 이렇게 써주시고 약분놀이 하시면 된다. 마사하고 팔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이고요. x가 하나하나 사라지니까 x가 남고요. y는 그대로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다. 자, 너무 쉽죠? 어, 숫자가 정수만 있을 때 이렇게 하였고요. 계수에 분수가 있는 녀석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계수가 분수가 있는 녀석, 어, 삼 에이 제곱 나누기 여기 아주 이렇게 사분의 삼 에이 네 제곱이다 이해해 볼게요. 자, 얘는 지금 이렇게 분수 처리가 확실하게 됐으니까 앞에 건 내비두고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십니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시면 역수 계산이 된다라는 거야. 이건 역수 여러분, 그쵸? 어, 분모와 분자를 바꿨다 이렇게 하죠. 삼 에이 네 제곱분의 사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삼, 삼 날리고 a 네 제곱 a제곱 날리니까 밑에 a제곱이 남고 위에는 사만 남겠다. 자, 요렇게 가능하시다 얘기야. 되시겠습니까? 됐죠? 자, 근데 주의할 게 하나 있다. 이거 주의할 게. 계수에 분수가 있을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주의, 주의. 자, 주의입니다. 잘 되세요. 자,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전체 제곱 나누기 오분의 삼 에이다. 요거. 자, 일단 거듭 제곱이니까 요건 구 에이 제곱이 되는 걸 금방 알 수 있고요. 자, 곱하기로 바꾸면서 이런 실수를 하시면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삼, 삼 날리고 결국 오 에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하시면 이건 틀린 계산이 되었다. 자, 여러분 요거 생각할 시간 드릴 테니까 이게 왜 틀렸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십 초 됩니다. 왜 틀렸을까요? 자, 왜 틀렸냐? 이건 틀린 녀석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요. 오분의 삼 에이라는 것은요. 틀린 계산이야. 얘는 오분의 삼 곱하기 A, A라는 녀석이 우리 초등학교 때 얘기했듯이 우리가 초등학교 때 육분의 오 곱하기 팔을 하면 이 팔이라는 건 위에 가서 곱해 있는 거잖아. 이 위에 가서 곱해 있는 것이잖아. 위에 가서 곱해 있는 것이잖아. 이해되시죠? 따라서 이 녀석은요. 앞에는 맞았어. 구 에이 제곱은 맞았는데 얘를 곱하기로 하시면서 요렇게 돼 있는 모습인 거야. 원래. 얘가 그러니까 이 녀석이 오분의 삼 에이라는 거는 오분의 삼 에이로 써 있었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나누기로. 따라 곱하기로 바꾸면 역수 계산하시면 삼 에이분의 오라는 얘기를 반드시 하셔야 돼. 그래서 날라가고 삼이 남고 십오가 되고요. 삼, 오, 십오, A도 하나가 사라져서 이 녀석의 정답은 십오 에이였다라는 거 반드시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아시겠죠? 자, 요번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많이 틀리니까. 자, 요번에 십팔 엑스 제곱 나누기 그럼 삼분의 이 엑스 제곱이다. 마이너스 쓸게요. 자, 그럼 마이너스 십팔 엑스 제곱은 똑같고 곱하기로 고치는데 여기서 이런 우를 보아, 범하시면 안 된다는 거. 숫자만 역수를 취하시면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어떻게 알아? 그렇지. 이 녀석이 원래 삼분의 이 엑스 제곱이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신 다음에 역수를 취하려면은 요 녀석 자체가 다 분모에 와주셔야 돼. 이렇게 이 엑스 제곱이 밑으로 와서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부호 결정 마이너스고요. 이하고 십팔 날라가니까 구고요. 구, 삼, 이십칠이고 얘는 엑스제곱하고 엑스제곱이 날라가니까 이 녀석의 정답은 문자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마이너스 이십칠이 정답이 되겠다. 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역수로 계산을 하는 이 두 번째 유형에서는 일단 분모와 분자를 정확히 구별하는 후에 이렇게 위치를, 요 위치를 바꿔놓은 상태에서 역수를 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부호도 그대로 내비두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음, 다시 어, 이렇게 분수가 있는 계산은 주의를 반드시 하셔야 돼. 분수가 있는 계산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어, 삼분의 이 엑스 제곱에서 요 수만 뒤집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하시고 요렇게 써놓은 상태 또는 머릿속에 요렇게 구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바꿔주셔야 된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오늘 단항식의 곱셈 나눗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